서울에서 만나는 특별한 독도 체험. 동북아역사재단은 독도체험관 개관 1주년을 맞아 학생들은 물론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는 다양한 기념행사를 선보입니다. 생소했던 독도의 역사와 자연을 둘러보며 체험관을 찾은 아이들은 한껏 들뜬 모습입니다.
독도는 아무도 사람이 살지 않는 데로 생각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렇게 많은 자원이나 해양 생물들이 살고 있는 줄도 잘 몰랐었는데 여기 와서 알게 되었어요.
체험관은 1500년 독도 역사를 소개하는 역사미래관, 가상체험을 할 수 있는 4D 영상관, 독도의 지리, 기후, 생태계 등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자연관 등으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안용복은 왜 일본에 갔을까라는 주제로 야외 전시가 진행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와 함께 외국인 초청자 중 일부를 선발해 2박 3일간의 독도 방문의 기회도 주어집니다. 관계자는 이번 행사를 통해 어린이 청소년에게는 독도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외국인에게는 독도에 대한 균형 잡힌 사고를 권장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역사학자가 되어서 독도가 더 이상 일본이 독도가 자기 땅이라고 우기지 않게 만들고 싶어요.
천지TV 김미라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